그냥 가자. 어, 지금 안 보이는 각도야 어차피. 어, 안 보이는 각도기 때문에 그냥 절로 튀면 된다. 어? 어? 야, 정말 총 쏘는 타이밍이 좀 빨랐다 얘가. 내가 연막탄 안에 있었는데. 아니, 핵 왜 이렇게 많아 요즘? 신고 안 했다 신고. 아씨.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
얼마네? 핵하다 와가지고 내가 싹 다 싹 다 쓸어줄게 내가 오늘. <clears throat> 한 명 정도는 뭐. 내가 바로 뒤 따라가 줄게 뒤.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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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! 총! 야, 방금, 방금 누가 떨어졌지? 방금, 방금 누가. 여 있다, 여 있다, 여 있다, 여 있다! 여, 여, 여 있는데? 어? 아! 자, 간다, 간다, 간다! 하, 아, 아, 어, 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이쯤 되면은 다 정리한 것 같거든. 어. 이쯤 되면은, 거기, 그, 아, 저 변태들 진짜, 변태들, 변태들 진짜, 변태들 진짜, 씨. 저 발자국 소리 봐라, 저 진짜. 사부작 사부작 거리는 거 봐라, 저거 진짜, 씨. 다 들려, 임마. 저기에 딱 한 마리밖에 없어. 한 마리밖에. 전마만 딱 정리하면 되거든. 저 지금 한 마리 발자국 소리 들리는 거, 저, 아, 도대체 몇 마리, 몇 마리 있는데, 여기? 도대체 여기 몇 명이 있는데, 도대체? 어? 진짜, 씨. 야, 그냥 딴 데 가야겠다. 나, 나 여기 못 있겠다. 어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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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나, 봤나, 방금, 방금 봤나, 방금? 가자, 가자, 따라가, 따라가. 여기로, 여기로 갔을 거다. 어? 전만은, 어? 사플도 못하는 게 진짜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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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날라고, 진짜, 씨. 붕붕이, 붕붕이, 붕붕이 온다. 하, 저 연기 나는 거 봐라. 연기, 연기 나는 거 봐라. 하, 귀여워 죽겠네, 저거 진짜.
아오 아오 진짜 내가 진짜 내가 진짜 씨. 좀만 기다려, 좀만 기다려라. 금방. 어, 내한테 오는 거 아니지? 요, 요, 요 딱 멈췄네 꼬라지 보이. 저 안에 숨어있네. 저 안에. 저 안에 숨어있다. 저 안에. 정말 아직 나의 위치를 모를 것이야. 그렇다면 저거 아이가? 눈이 안 보인다. 침침해가지고. 아오 씨. 칠 탄으로 했었어야 되나? 신총으로 때렸어야 되나? 칠 탄이 더 데미지 좀 세제? 하! 일단은 어, 어, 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이게 비록 불이 나지만 어, 예능감을 위해서가 아니라, 와 지금 너가 형 캠 때문에 안 보이지? 어, 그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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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어, 못, 어, 뭐, 못하겠다, 못하겠다. 진짜 조금 남았다, 진짜 조금 남았다. 아, 죽을 것 같은데. 이 고라니 각이다, 고라니 각, 고각. 와, 이거 분위기 쎄하다. 어, 요런 데서 차 타고 다니면 안 되거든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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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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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.
아니, 그거 말고, 씨! 그거 말고, 씨! 지금 왜 여기서 영상을 끊으라 그러는데? 으 주차를 잘해야 되거든. 형이 우, 운전을 좀 잘, 형이 운전을 좀, 형이 운, 그렇지, 그렇지. 어, 자동 주차. 어. 저렇게 차를 잘 세워놔야 돼. 아, 어렵네. 연, 연료가 없다, 연료가! 미치겠다, 내가. 잠깐만, 잠깐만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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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.
아니, 그거 말고! 지금 아직 멀었다, 씨! 안 죽었잖아, 지금. 아니, 뭐, 편집을 음성인식으로 하나? 아, 진짜, 씨. 야, 이거 분위기가 쎄한데, 이거. 어, 분위기가 좀 껄떡지근한데, 이거 분위기가. 특히 저 집이 굉장히 많이 안 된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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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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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.
아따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아, 이거 안 할게, 씨, 진짜, 씨. 머리, 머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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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자! 아! 아우!
요런 애들은 페이크 줘야 돼. 페이크. 페이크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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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쏘는 애들거든. 요런 애들은 오른쪽으로 살짝 나왔다가 요렇게! 요렇게! 요, 오케이, 가! 오! 오, 진짜 잘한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연막탄으로 어, 여, 여기에 깔아놓고 그냥 튀자, 알겠지? <laughs> 머리 내밀 수 있거든. 머리 내밀 수 있거든. 사, 사라졌을 때 감으로 감으로 그냥 가자. 어, 지금 안 보이는 각도야 어차피. 어, 안 보이는 각도기 때문에 그냥 절로 튀면 된다. 어? 어? 야, 정말 총 쏘는 타이밍이 좀 빨랐다 얘가. 내가 연막탄 안에 있었는데? 내가 잘못 계산했나? 분명히 아닌가? 내가 연막탄 때문에 못 봤어. 내가 연막탄 밖으로 나오고 나오고 나서 쏘는 게 아니네! 핵이잖아, 핵! 아, 내가 왜 이렇게, 아니, 핵 왜 이렇게 많아 요즘? 신고 안 했다, 신고. 아씨. 내가 롤로 내가 롤로 스트레스 푼다. 어? 오나? 오나? 바보야 이거. 하! 근데 우리가 지금 all 에이피야, all 에이피. 전부 다 마법 캐릭이다. 미치겠다. 근데 상대편은 문도도 있다, 문도. 오, 어떻게 이기, 어떻게 이기란 말인데, 이거? 어? 야, 나대지 마라, 나대지 마라. 아, 진짜. 야, 그거 내 거다, 그거 내 거다, 내 거다! 아니, 왜 자꾸 우리는 all 에이피가 말이 되나? 어, 자리야 죽었죠? 형이 좀 캠이 크제? 야, 야, 안 된다. 나온다, 나온다. 깝치면 안 된다, 깝치면 안 된다. 조이 무서워가지고 깝치면 일로 온나? 같이 좀 먹자, 좀. 좀 온나? 아, 진짜, 씨. 조이랑은 약간 눈치 싸움이거든. 조이랑은, 어, 잠만 쏜다! 지금, 그렇지. 별거 아니지, 이런 애들. 어. 잠깐만, 아니, 입말을, 포커싱이 왜 이렇게 안 되는데? 아니, 포커싱이 왜 이렇게 안 되는데? 어? 뭐하냐, 어서. 아, 저 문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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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저만까지 쓰고! 문도 좀 때려라! 좀 때려라, 우리 편아, 좀!
베이가의 E를 조심. 무빙만 잘하면 돼. 무빙만 잘하면 돼. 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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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! 저 모르가나 보이죠? 모르가나. 모르가나 전마 딸피 저거. 저거 자, 저거, 자, 자, 어, 모르가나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올 엘피지만 할 수 있어. 우리는 역전할 수 있어. 칼바람은 역전할 수 있어. 그렇지! 잘한다! 카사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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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가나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